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비슬산 어, <clears throat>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브리핑을 잘 들으시고 어, 비슬산의 어, 참꽃 군락지 그 철쭉 축제에 에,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저희들이 오늘 어, 등산을 한 코스는 유가사 주차장까지 관광버스가 아침이었기 때문에 에, 도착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요곳에서 내려서 어, 이제 수도암 쪽으로 해서 어, 가다 보면 이제 정통 그 등산 코스가 나오죠. 어, 그래서 그 이 코스로 수도암에서 굵은 선에 있는 이 어, 등산 코스로 어, 전망대 바위까지 에, 올라갑니다. 그리고 삼거리 부분에서 비슬산 정상까지 천왕봉 천팔십사 미터의 에, 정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한 소요 시간은 한 시간하고 한 시간 반 정도면 충분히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어, 보실 수가 있겠고요. 어, 두 가지 갈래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곳에서 어, 바로 어, 이제 유가사로 내려가는 어, 길이 있고요. 어, 그리고 그 대견사 쪽으로 어, 가는 어, 곳으로 어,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이곳까지는 그렇게 그 참꽃 군락지가 없기 때문에 어, 별로 어, 꽃을 많이 기대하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비슬산 정상에서 어, 위쪽에 있는 팔 분 십사 분 이 도로 쪽으로 해서 아, 마령재를 이제 어, 넘어갑니다. 아, 굉장히 어, 편편한 데죠. 그 왜냐하면 천팔십사에서 어, 구백 고지기 때문에 아주 어, 비단길과 같은 어, 길을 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월광봉을 건너가게 되고요. 그리고 이곳에 아주 많은 어, 그 진달래를 어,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조금 더 가게 되면 또 이곳 또한 어, 굉장히 이 아름다운 어, 진달래 군락, 군락지가 나옵니다. 그리고 대견사를 내려가서 저희들은 대견사를 내려가서 대견사절을 어, 구경하고 그곳에서 또 약수도 어, 받고 어, 그리고 어, 대견사에서 정문에서 조금 어, 정문에서 어, 가다 보면 그 이 굵은 길이 나옵니다. 이 길 쪽으로 해서 저희들은 내려왔어요. 어, 이렇게 내려오는 어, 경우가 있고요. 어, 또 그래서 진달래 군락지에서 대견사를 보고 다시 대견봉으로 해서, 어, 내려오는, 어, 길이 있습니다. 어, 이, 있습니다. 근데 저희들은, 어, 대견사에서 그 정문 쪽에서 이제 버스가 다니는, 어, 그 순환버스가 다닙니다. 순환버스. 순환버스가, 어, 다니는, 어, 부분이 대견사 입구까지, 어, 사, 오천 원 정도를, 어, 올라갈 때 사, 오천 원, 내려갈 때 사, 오천 원을 주시게 되면, 어, 내가 저, 그 <clears throat> 휴양림 주차장에서 아주 쉽게, 에, 나이 드신 분이나 어린 아이나, 어, 그 자녀분들과도 그 쉽게, 에, 진달래 축제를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렇게 버스로 타고 여기까지 올라올 수, 대견사 입구까지 올라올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저희들은 이제 산행을 하시는 분이니까 이쪽 코스로 해서 쭉 또, 어, 내려왔습니다. 쭉 내려와서, 어, 비슬산 자연 휴양림, 어, 이곳에서 오늘은, 어, 전국 노래자랑 송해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, 어, 또 아주 축제 분위기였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한참 축제 기간이기 때문에, 어, 많은, 어, 또 볼거리들이 이, 있었고요. 어, 그리고 이곳에서 쭉 또 내려오다 보면 비슬산 자연휴양림, 어, 주차장이 나옵니다. 주차장이 나오고 또 이곳에서는 그 셔틀버스를 탈 수 있는, 어, 곳이 나온다라는 부분이죠. 그리고 행사 기간에는 아쉽게도 관광버스가 이곳에 올라오지 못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정말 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었지만, 어, 승용차를, 어, 통제를 하고 관광버스를, 어, 이곳에서 그 어떤 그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했는데, 어, 군의 정책은, 어, 관광버스가 이곳까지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셔틀버스를, 어, 타고, 어, 또 이제 그냥 이제 시외버스죠. 시외버스를 타고 테크노폴리스 그까지 이, 가야 됩니다. 오늘, 어, 거의 한 1시간 정도, 어, 버스를, 어, 시내버스를 기다려서 그 순환하기는 했죠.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, 어, 차를 기다리는데 기본이 한 시간에서, 어, 내일 같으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는 기다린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정말, 어, 주말에, 아, 주말밖에 시간이 없는 분들한테는, 어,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등산학회를 통해서 가시는 분들은, 어, 저 밑에 테크노폴리스, 어, 있는 어, 곳까지 내려가서 차량과 연락을 해서 어, 타셔야 된다라는 점 어, 잘 알아주시고요. 만약에 자녀분들을 바로 데리고 가실 것 같으면 테크노폴리스 있는 그 인근에 그 마을 셔틀버스를, 셔틀버스 가지고 전속으로 어, 왕복하는 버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잘 알아보시고, 잘 알아보시고 그 위치를 어, 잘 알아서 그 바로 그 비슬산 자연휴양림 어, 이제 전동 그 순환버스 타는 곳을 잘 가셔서 그곳에서 순환버스를 타고 어, 가셔도 되고 산행을 하셔도 됩니다. 아, 그래서 아마 내일은 정말 엄청난 인파가 아, 올 것 같다라는 부분 잘 염두해 주시고 움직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